사 세대 카니발 차량의 전기 작업과 무시동 히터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카니발은 이렇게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해오셨고요. 이렇게 요트 바닥이라든가 이런 대리석 바닥으로 꾸며서 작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열 의자는 떼고 이렇게 sinking 함은 전기 함으로 구성을 하셨습니다. 전기를 많이 넣으신 이유는 여름철에 에어컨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배터리를 넣으셨다고 합니다. 오백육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와 주행 충전기 오십 암페어, 그리고 순수 정현파 인버터 삼천 와트와 점프 스타터 기능도 넣어드리고 식빵등, 그리고 디젤 무시동 히터와 테일게이트 무시동 창문 버튼까지 시공을 해드린 풀 패키지 차량입니다. 그리고 배선은 전부 expander tube라든가 corrugate로 안전장치를 이중으로 넣어놨고요. 배선들은 전부 labeling을 해놔서 차후에 저희가 아닌 타사에서 혹은 저희 다른 지사에서 에이에스를 받으시더라도 에이에스가 간편할 수 있도록 배선마다 이렇게 표기를 해놨습니다.